템퍼 매트리스 토퍼와 목 편한 베개로 숙면을 돕는 영상입니다. BBQ 온도계까지 소개하며 완벽한 숙면을 위한 꿀템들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템퍼페딕 매트리스 토퍼, 편안함을 더해줄 미국 정품을 만나보세요. 40만 9천원으로 템퍼만의 특별한 안락함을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경추 건강을 위한 편안함, KORELAN 베개로 꿀잠을 선물하세요. 56% 놀라운 할인으로 13,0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그레이 베갯잇까지 무료 29,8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Tempwise 와이파이 무선 바베큐 온도계로 완벽한 바베큐를 경험하세요. 69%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두 개의 정밀 프로브와 스마트 알림 기능으로 최적의 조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방수 기능의 캠핑까지. 2위입니다. CAS 디지털 온습도계 TE-201, 쾌적한 환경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따뜻하고 시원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루아즈 3초 탐침 온도계 놀라운 55% 할인. 단 5,580원에 빠르게 온도를 측정하세요. 간편하고 정확한 루아즈 온도계로.